3억대의 분양을 하는 아파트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추후 신분당선의 호재까지 직간접적으로 누릴 수 있는 최장 40년까지 집값의 80%를 지원해주고. 임성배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사전청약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뉴홈 사전청약 수원 당수 2지구의 B3 블록에서 하는 나눔형의 아파트 분양 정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 세대수는 총 460세대 중에 사전청약 공급 호수 423호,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2024년 1월 22일 특별공급 시작을 하고요. 본청약 일정일 같은 경우에는 2028년 6월 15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굉장히 오랜 여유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입주 예정일 같은 경우에도 2031년도에 입주를 시작하는 아파트 물량입니다. 교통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당수 2지구의 위치인데요. 수원 당수지구와 같이 신주거 벨트 라인을 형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보면은 수원 호매실 지구가 있는데요. 이런 호매실 지구와도 함께 주거지를 형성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에 이제 호재라고 본다면은 광교역 신분당선이 화서역을 지나가지고 수원 호매실 지구로 연장될 수 있는 그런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분당선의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화서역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고 있고 또한 수원역 일대에 신주거벨트 라인이 형성되고 GTX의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다만 이제 화서역하고도 거리가 먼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수원역하고도 거리가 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입지적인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원 당수 2지구에 청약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그리고 실거주 여건이 가능한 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나눔형 B3 블럭의 위치고요. 이제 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는 것은 장점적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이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성된다는 장점은 있지만 아주 특별한 인프라가 구축이 되는 것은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 그리고 조용한 주거 환경이 가능한 그런 지구로 보여집니다. 이 공유형, 나눔형 같은 경우에 이제 거주 의무기간이 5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공에 이제 환매를 하게 됐을 때 처분 손익의 70%를 수부정자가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다소 작을 수는 있지만 분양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또 대출 상품이 있기 때문에 이 대출 상품을 살펴보게 된다면 연 1.9%에서 3%의 고정금리로 최장 40년까지 집값의 80%를 지원을 해줍니다.
또한 가입 한도 같은 경우에는 5억 원까지 주택 공급 가액의 80%를 지원을 해주니까 이제 자기 자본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러한 상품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가격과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당수 2지구의 B3 블럭의 위치이고요. 이제 59제곱미터의 분양가가 3억 7천만원, 그리고 33평형의 분양 가격이 이제 5억 1,200만원 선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33평형의 실거래 가격 수원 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2단지 같은 경우에는 8년차의 아파트가 6억 6,500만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이와 비교를 해본다면 33평형의 분양 가격이 1억 원 정도 좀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변에 있는 29평형의 사전청약 물량들, 이제 수원 당수지구에서 분양을 했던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29평형의 아파트 분양 가격이 5억 5천만 원을 책정이 되었거든요. 이거와 비교해 본다고 하더라도 수원 당수 2지구의 5억 1,200만 원의 33평형의 분양 가격이 더 상대적으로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근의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는 그래도 저렴하게 책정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공부를 한 내용입니다. 분양권이라든가 미분양 주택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청약의 추천 물량들 같은 것들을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특강 형식으로 제공을 하고요. 1대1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들에 대한 답변도 성심성의껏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단톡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좋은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지속해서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2024년도에 부동산 공부를 심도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여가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면은 59제곱미터의 평면도이고요. 이제 포베이의 혁신 평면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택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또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도 있기 때문에 혁신 평면도의 59제곱미터의 평면 구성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 사전청약 물량으로 보여집니다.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파우더룸 같은 경우에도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제 방이 3개로 구성이 된 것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요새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알파룸까지 포베이의 포룸 구조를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사전청약 물량에 있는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이 3개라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네요. 유의사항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공공과 민간 사전청약 중에는 1인 한 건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2건 이상 중복 당첨 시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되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동일 블록 내에서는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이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제 동일 블록, 그러니까 같은 블록에서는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 중복 신청이 가능하고, 그리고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 당첨자 발표일이 같게 되면은 이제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공고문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설 호수라든가 공급 면적, 추정 분양 가격, 세대 평면 같은 것들이 변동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 일정을 살펴보게 된다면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1월 22일부터 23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1월 24일부터 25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 같은 경우에는 3월 20일에 있고요. 이제 청약 신청 같은 경우에는 뉴홈 홈페이지 그리고 LH 청약 플러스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역 우선 공급 기준을 보게 된다면 수원 당수 B3 블럭 같은 경우에는 수원시 1년 거주 그리고 경기도 6개월이 지역 우선해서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청약 일정일은 2008년 6월 15일에 있으니까 이 일정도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상별 청약 자격 및 소득 자산 요건을 한번 살펴보면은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에 있어서 이런 자산의 기준이 있습니다. 나눔형 같은 경우에는 이에 해당하는 금액들이 소득과 자산의 기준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모집 공고문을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도 올려놨으니까 모집 공고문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청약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게 된다면 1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의 월평균 소득의 합이 이제 이 표에 맞춰가지고 살고 있는 인원수에 따라서 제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당첨자 선정 방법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100% 순차제로 납입금액이 10만원씩 인정을 받아서 높은 금액 순으로 당첨자 순을 뽑았는데요. 최근에는 개정이 되면서 80%만 이렇게 3년 이상 기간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저축 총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20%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를 통해 가지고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추첨을 통해서도 당첨이 가능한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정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297세대 3억 7천만원 선의 분양가, 추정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126세대 5억 1,200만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주변의 시세를 살펴봤지만 인근 시세보다는 그래도 좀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장기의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저리의 고정금리, 이러한 부분들이 최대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입지가 그렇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왕숙이라든가 또는 고양 창릉보다는 입지가 다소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수원 일대에 꼭 거주를 해야 되는 분들은 이 물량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본청약 일정까지 28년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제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적인 여유를 가져갈 수 있는 물량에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원에서 분양하는 뉴홈 사전청약 물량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처음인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